경상남도 창원시 이른 오후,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는 NC 다이노스 포수 김형준.
기다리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못해요. 안녕.
아침에 출근 루틴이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나오면 스타벅스 드라이브 스루를 가요. 그래서 커피를 사고 그대로 출근하죠.
아직도 스벅 닉네임 이름 그대로예요?
네, 성 뗐어요, 형준으로.
너무 정없어 보여서?
아니, 그냥 이름만 했어요. 뭐 딱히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왜 떼지 않아요?
떼지의 말에 급격히 고요해진 분위기.
시작인데 좀 좋게 좋게 가보시죠.
아니, 여기 있어.
이거 뭔지 알아요, 이거?
뒤돌아 있던 인형을 돌리는데 인형에 심상치 않은 기운이 맴돈다.
아, 여기 썼네.
네. 돌려놔요, 그래서.
이게 더 충격.
이거 뭔지 알아?
이거 티니핑 말고 얘 이름 뭔지 알아요?
원래 하츄핑 아니에요?
어? 어떻게 알아요?
맞아요?
네.
맞췄노?
그 그랜드 캐년 갔다 왔던 거 봤는데 운전을 굉장히 잘 하시더라고요.
네.
다 왕복 다 혼자 한 거죠?
그쵸. 근데 약간 그런 걸 남한테 잘 못 시키는 것 같아요. 제가 해야 편하고.
장남 느낌.
장남이니까. 남동생이 있으니까.
경기장 출근길마다 들른다는 스타벅스 드라이브 스루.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하고 자몽허니 블랙티 아이스로 한 잔 주신 다 벤티로 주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능숙하게 엔튜브와 본인의 커피까지 거침없이 주문을 마친다.
전부 벤티로 할게요.
네. 네.
아침 챙겨 드세요?
저요? 가는 길에 포장해서 야구장에서 먹거나 아니면 집에서 먹고 오거나.
보통 뭐 먹어요? 약간 한상 차림으로 먹는다 아니면?
저는 그냥 뭐 간단하게 챙겨 먹기는 좀 힘들더라고요. 혼자. 귀찮고.
할게요.
네.
자몽이랑 아메리카노. 저건 아메리카노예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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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맛있게.
그래요.
차 안에서 커피 한 모금.
아, 이거지.
영락없는 직장인의 일상이다. 근처 맛집을 묻자 망설임 없이 추천을 이어나가는데.
어디예요?
저는 진짜 자주 가는 데인데 산호동에 있어요.
이름이 뭐예요?
오빠네라고.
오빠네?
네, 있어요, 산호동에.
저희 맛집 컨텐츠 하려고요. 맛집 추천 컨텐츠.
맞추컨.
응. 별다줄이시네.
티키타카가 잘 되는 엔튜브와 형준.
난 거기 좋아하는데, 여기 그 부자회관인가?
저,
부자회관인가 부자연한가 거기 우대갈비. 나 신태극갈비 맛있던데. 제 지인이 데리고 가는데 진짜 맛있었어.
맛잘알답게 식당 몇 곳을 추천해주는 형준. 이야기하다 보니 어느덧 도착한 창원 NC파크.
오케이.
오케이. 이지.
도착. 야구장.
오늘도 형준의 야구가 시작됩니다. 라커룸으로 향하는 형준. 환복을 마치자마자 형준이 하는 일은 빨래옷 개기.
저는 원래 출근을 좀 빨리 해서 좀 여유 있게 할 것도 하고 운동 준비를 하는 스타일이라.
여러분, 저는 드라마 광이에요.
드광?
일찍 출근한 민우는 아침 일찍부터 드라마 삼매경.
무조건 드라마를 본답니다.
근데 약간 진짜 많이 보는 것 같긴 해요, 민우 형.
현재 제가 보는 드라마는 견우와 선녀 9화 어제 나온 거예요. 견우와 선녀 재밌어요. 견우가 이제 귀신이 보이기 시작해가지고요. 아, 스포하면 안 되지.
<laughs>
이미 스포해버렸다.
얘기해놓고요?
제 자리에 오시면 이렇게 하수미 사진이 많아요.
민우 형 먼저 볼까요?
어떻게 하는 거야? 하수미 사진이 있고요. 예, 여기 아오니도 있어요. 제 조카 아오니. 하수미 사진 이렇게 있고요, 여러분.
민우의 자리를 가득 채운 딸 하소미의 사진.
네, 여기는 저희 내야 회식할 때마다 스티커 찍는, 사진 찍는, 예.
따똥. 스티커 사진 아니고 형 인생 네컷.
MZ 단어에는 약한 캡틴 민우.
자, 설명을 해드리자면 여기는 글럽 닦는 것들, 제가 가져온 가방, 장비 닦는 수건, 샵에 있는 것들, 그리고 신발들. 자, 좀 더 설명을 하면 여기 내 미트. 이거는 전반기 때 썼던 미트, 이거는 새 미트, 이거는 민트색 유니폼 입으면은 쓰려고 맞춘 가드 세트. 그리고 이건 제가 첫 4번 타자 나왔을 때 썼던 라인업지.
장비 하나하나 도구 가방까지 꼼꼼하게 보여주는 형준.
제 장비들과 타자 헬멧과 타자 보호대, 여기도 가리로 <clears throat> 여분 장갑이랑 탈취제, 신발 닦고 하는 거, 세도나에서 갖고 온 돌멩이 항상 도읍 가방에 넣고 다니죠.
저도 갖고 있는데.
이 날짜 보니까
공격적으로 시작된 훈련. 웨이트가 끝나고 이어진 실내 배팅. 계속되는 연습에도 어딘가 만족스럽지 않아 보이는데.
잠깐만 있어요.
30분에 시작하는데 몇 시 오는 거예요 지금?
한
만나자마자 PD 잡돌이가 시작되고
이제 뭐 해요?
이제 메인 운동 수비하고 이제 밖에서 배팅 치고 이렇게 해야죠. 네.
잠시 숨을 돌릴 틈도 없이 다음 훈련 장소로 이동하는 형준.
안녕하십니까. 네.
32도까지 올라간 무더운 날씨 속 캐치볼로 몸을 푸는 형준.
이제 뭐예요?
디펜스.
캐치볼을 마치고 디펜스 훈련을 하러 다시 실내로.
날씨가 상당히
디펜스 훈련에 앞서 장비를 착용하는 형준.
무릎이에요?
시작된 디펜스 훈련. 한쪽 무릎 꿇은 자세에서 공을 받아낸다. 이번엔 일어나서 도루 저지하는 동작까지. 실내지만 땀은 이마 위로 흐르고 숨은 깊어진다.
다시 실외예요?
네.
뭐예요, 이번엔?
이제 배팅.
아,
쉴 틈 없는 훈련. 야외 배팅 치기 전 잠시 휴식하는 형준.
훈련 중에 뭐가 제일 힘들어요? 어떤 훈련?
다 힘들어요 지금.
하나만 찝어주세요.
수비가 힘들죠 아무래도.
장비 다 차고해서.
그렇죠. 근데 뭐 맨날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매일매일 바꿔가면서 하는 거죠.
막간을 이용해서 포수의 고충.
일단 할 게 많죠. 타자도 하고 선수도 봐야 되고 또 타자는 또 이제 감이 좋은 사람과 안 좋은 사람도 있고 또 최근에 잘 치는 선수도 있고 어느 구종을 잘 치고 뭐 이런 거를 다 일일이 많아야 그래도 시합 때 이제 운영을 할 수 있고 하니까 그게 좀 힘들다.
이번에 올스타전 때 형준 선수가 막 전 선수 탓도 안 하고 해서 따뜻하다고 난리가 났어요.
주원이도 잘 던지고 싶었겠죠. 못 던지고 싶었겠어요. 설마.
그쵸?
그렇게 던져도 칠 사람은 쳐요. 제가 못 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아쉬움은 남는데 어쩔 수 없죠.
진짜 쿨한 것 같아요.
저요? 안 쿨해요. 쿨한데 안 쿨해요. 진짜 쿨한데 안 쿨해요.
뭐에 신경 쓰는 편이에요? 안 쿨할 때.
안 쿨할 때요? 야구한테 제일 안 쿨한 것 같은데. 좀 쿨해져야 되는데 야구는 그게 안 되네.
뭐 팬분들도 답답하시겠지만 제일 답답한 건 선수 본인 같아요.
그렇죠. 답답하죠. 근데 뭐 딱 말할 순 없잖아요. 그냥 저희는 이제 또 내일도 하고 내일 모레도 야구해야 되고 계속 해야 되는 입장으로서.
약간 계속 이상하게 성적이 안 좋을 때 뭔가 돌파구가 있어요? 어떻게?
돌파구요? 그냥 연습하다 보면은 생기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연습하다가 어? 이거 괜찮은데? 하면서 그렇게 해보고 또 괜찮아질 때도 있고 괜찮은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데 할 때 하는데도 이제 아직 좋은 결과가 나오지 못하니까 제 스스로 좀 답답하죠. 한 번씩 제 자신에게 솔직히 의심될 때도 있고 그럼에도 응원을 많이 해주시니까 솔직히 올해 좀 많이 느꼈어요. 생각보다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 훨씬 많구나. 작년에 비해서 더 올해는 더 그런 것 같아요. 솔직히 막 제가 시합 나가고 할 때 진짜 응원해 주시는 거 들으면 좀 약간 웅장해질 때가 있어요. 좀 스스로 이런 약간 웅장해지고 약간 벅찰 때 있어요. 아, 그래도 이런 응원가 부를 때나 뭐 만약에 나와서 이제 제가 나올 때 팬분들이 환호성 질러주시면 약간 좀 좋더라고요.
응원가 불러줄 때?
좀 고맙기도 하고 때론 그래서 못 치면은 안 좋은 결과 나오면 좀 약간 죄송하기도 하고 그런 게 있죠. 더 잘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부족합니다. 괜찮아지겠죠? 좋아질 거예요. 저도 열심히 해야죠. 그때까지. 아직 할 날이 더 많으니까.
그쵸.
Just do it이죠. 그냥 그건 제가 해야 될 일이라 돈 받으면 해야죠.
너무 티적 모먼트 아니에요?
아, 맞잖아요. 프로 선수고 돈 주고 하는데 제 직업인데 해야죠. 힘들어도 해야 되고 열심히 해야죠.
속으로만 품고 있던 고민을 조심스레 꺼내놓았던 순간도 잠시, 다시 훈련장으로 향합니다.
전 선수도 이거 해야 되는 거 알죠?
케이지 앞 대기 중 우연히 만난 이 컨텐츠의 숨은 주인공 주원.
전 선수도 이거 해야 되는 거 알죠?
해야죠. 니 언제 할 건데?
피디님 시간 되실 때.
저희 늘 열려 있어요.
티배팅이랑 케이지 배팅의 차이가 뭐예요?
케이지 배팅은 이제 그 시합에 들어가기 위한 준비를 이제 그 루틴을 하는 거고, 하면서 준비를 하는 거고, 그걸 한 거를 프리 배팅 때 점검을 하고, 그러고 이제 시합을 들어가는 거죠. 근데 연습 때 잘 쳐도 시합 때 못 치는 경우도 많아요. 연습 때 못 쳐도 시합 때 잘 치는 때도 있고. 원래 그래요. 야구가 어려워요. 작년에도 어려웠는데 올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냥 알 때 되면 또 어렵고, 또 다시 알 것 같은데 또 어렵고.
최근 뜻대로 풀리지 않는 타격, 표정엔 복잡한 마음이 서려있다.
명 선수 막간을 이용해 형준 선수 칭찬 좀 해주세요.
칭찬. 밥 잘 사주고 항상 웬만하면 다 사주고 그리고 진짜 잘 챙겨요 후배들. 책임감도 진짜 약간 무뚝뚝해 보인다. 사실 그렇긴 한데 정이 진짜 많아요.
따뜻한 것 같아요.
네. 딱 봐도 느껴지지 않아요, 근데?
맞아. 약간 겉바속촉 느낌?
아, 그쵸. 그래서 화도 많고.
겉바속촉의 형준은 화가 많은 편이다. 오후 3시 43분, 출근한 지 어느덧 3시간이 지나간다. 자기 차례를 마치고 한별과 자리를 바꾸는 형준.
네. 아, 한 번 더 치려고.
김형준 선수 어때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오늘따라 유난히 본인의 스윙이 마음에 들지 않는 모양이다.
어떤 솔루션 받았어요?
잘 안 맞는 걸로 뭐 그렇게 깊게 생각하지 말라는데, 그러니까 적당히 그게 있어야 되는데 그냥 사람같이 못 치니까 이게 그냥 생각이 든 거예요. 저도 이제 하다가 뭔가 조금 이상하면 아, 뭔가 좀 안 좋구나 이건데 지금 그냥
아무리 훈련을 해도 기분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데.
근데 진짜 말대로 여기서 잘 친다고 시합 때 잘 치는 건 아니지 당연히. 적당히.
적당히.
네, 적당히 그래야 되는데.
같이 한번 해결해 보십시다.
복잡한 마음을 뒤로 한 채 다시 훈련에 집중하는 형준. 타격 코치 민수 코치와 자세한 피드백을 나눈다. 생각을 정리하고 심기일전에 다시 타석에 선 형준.
짧은 포효와 함께 케이지 배팅 훈련이 마무리되었다. 동료들과 함께 정리하며 마무리된 경기 전 훈련. 훈련이 끝난 후에도 형준의 마음은 여전히 무겁다.
아, 진짜 사람이 아닌데?
마음에 안 들어요?
아니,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라 마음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냥 마음이 들고 안 들고는 뭐가 있으니까 마음에 들고 안 들고잖아. 근데 그런 게 없어요. 지금 그냥 마음이 없어요. 큰일 났네.
무심코 흘러나온 한마디, 형준의 표정이 심상치 않다.
어, 잠깐만.